네, 다음은 현대차입니다. 아, 요거 애정이 있는 종목이네요. 제가, 예, 제가 요거, 예, 여기서 중기로 못하신 분들, 예, 요런 상승세를 보고, 어, 허탈하게 하셨던, 예, 막 언제 타야 되지, 언제 타야 되지, 예, 했던 분들을 위해서, 그러면 요때 못하신 분들은 언제 타보시라? 예, 이월, 요, 요, 요런 단기 대응, 어, 원칙을 제가 정해드렸었죠. 자, 여기 그렇죠? 이월 이일 날입니다. 이월 이일 날. 지금 이월 삼일입니까? 가만, 이월 삼일이네. 아, 그래, 제가 잘못 했네요. 여기고 대응 손절 기준가는 이월 이일 최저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 했다가 재진입 기준가는 그 다음날 다시 회복을 했죠. 요 매매 기준가를 재진입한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어, 여기 재진입을 했기 때문에 사실 요 가격 이십삼만 육천 원을 내서, 어, 앞으로도 지지를 받으리라고, 어, 기대는 갑니다. 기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또 일 점 팔오 퍼센트 지금, 어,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다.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만약에 이렇게 빠지는 상황이라면 저는 오늘 역시 삼성전자와 엘지화학처럼, 어, 디비 플러스 신호죠. 예. 중기 상승 추세, 상방 추세이긴 하나, 예, 매우 안 좋은 신호가 발생이 된다. 예, 그리고 중기 하방 신호, 전, 중기 하방 전환 신호가, 예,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졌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는 진입할 게 아니라 여기서 가지신 이렇게 물량을 확보하신 분들도 오히려 물량을 줄여 나가야 되는, 예, 그런 시기로 진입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요 제가 제 시스템에서 원칙에 의해서 이렇게 대응을 하는 거지만, 예, 주식이라는 거는 어느 기간 내에 얼마나 오르고 얼마나 빠지냐에 따라서 상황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추세의 흐름에 따라서 변해야 됩니다. 예, 원칙에 맞춰서, 어, 변해야 되는 것이고 그에 맞춰서 제 마인드도, 예, 따라가 줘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그렇게 보입니다. 예, 일단 아직까지 저는, 어, 만일에 중기 박스권으로, 예, 코스피가 중기 박스권으로 전체 시장이 이제 진입한다고 하면 다음에 어떤 것을 공략할 것이냐 꼽으라고 하면, 꼽으라고 하면 <clears throat> 저는 단연, 어, 일단 현대차를 또 꼽고 싶습니다. 현재 위치가 그렇습니다. 현재 위치가 그렇고요. 만일 자, 이제 이것은 지워, 지워도 되겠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자, 갭상승에서 최저가죠. 예, 최저가 이전 이후에 어, 조정세에서 어, 박스권 하단이죠. 박스권 하단을 그렸던 요 가격이죠. 요 가격. 예, 이월 일일 최저가입니다. 최저가 이십이만 사천오백 원. 여기를 하향 이탈하지 않고 어, 기간 조정으로 박스권 내에서 어, 중기 조정을 마친, 마치고 다시 상승세로 돌아선다고 보면 다시 이런, 이런 또 상승세가 나올 가능성이 커지는 겁니다. 그건 지켜보면서 어, 봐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현재로서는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것으로, 이것으로 현대차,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박스권으로 진입하지 않고 이건 다시 뭐 여기서 지지받고 쭉 올라가는 그런 상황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현재로서는 어, 한, 한 달, 적어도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는 예, 조정세를 이어갈 수 있는 예, 그런 신호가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예, 금방 돌아서서 급상승을 하는 예, 그런 경우는 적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을 느긋하게 가지시고 여기서, 여기서 중기 관, 중기적인 관점에서 사시던 분들은 물량을 조금 줄여나가면서 상황을 지켜보겠다, 아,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시는 것이 예, 적절해 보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